지난 토요일 오전 열 시 충청남도 내포평생교육원에서는 생존절벽에 내몰린 위기의 충남 소상공인을 위한 권익보호와 경쟁력 강화를 위해 충청남도 십오 개 시군을 대표하는 사단법인 충남소상공인연합회 회장과 임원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사단법인 충남소상공인연합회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임원회의가 개최되었는데요. 복지티비 김수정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. 사단법인 충남소상공인연합회 장종익 회장을 비롯하여 십오 개 시군을 대표하는 회장과 임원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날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임원회의는 이사명 사무총장의 진행으로 사단법인 충청남도 소상공인연합회 회장 및 임원과 홍보지원 사업을 추진할 사업국장 임명장 수여식이 진행되었으며, 이날 진행된 사단법인 충남소상공인연합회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임원회의 주요 내용으로는 사단법인 충남소상공인연합회에서 자체적으로 개발을 모두 마친 위치기반 영상홍보 앱을 활용한 홍보 지원과 검색 노출 마케팅 지원을 비롯 에스엔에스 온라인 홍보에 꼭 필요한 홍보 영상 무상 제작 지원안을 발표했으며, 충남 소상공인의 판매 촉진 등 마케팅 지원과 함께 취약계층과 소외계층을 돕기 위한 복지티비 충남방송과 사단법인 충남소상공인연합회와의 전략적 제휴 결정은 충남 소상공인과 취약계층, 소외계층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내포평생교육원에서 복지티비 아나운서 김수정이었습니다.